시작! 천국의 나라 이삭랜드로. 여러분 안녕! 근데 우리 남자 두 명 있지 않았어? 어디 갔지? 다 됐는데. 우리 다시 한번 자기소개 해볼까? 좋아. 자, 우리는 새가족부 리더인 지니, 주주, 비니. 아니야. 아! 주주 반가워. 자, 이 캐릭터의 주인공
한번 맞춰볼까요? 누구일 것 같으신가요? 맞습니다.
와!
정리한 다음에 소개 부탁드릴게요.
일어나서 자기소개 해주세요.
아, 일부러 적응했구나.
안녕하세요. 저는 01동기 강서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00동기 홍정입니다.
01동기 진혜윤입니다.
부탁드릴게요. 죄송해요.
아니 캐릭터
05동기 정민환입니다.
아니 사진 찍어 필터. 그 01동기 민경호라고 합니다.
03동기 연예원입니다.
00동기 배봉걸입니다. 00동기 이영현입니다.
이거 쓸 줄 몰라가지고.
정훈이라고 합니다.
3동기 김지연입니다.
네, 02동기 김유미라고 합니다.
01동기 김희수입니다.
05동기 이주당이라고 합니다.
03동기 최상현이라고 합니다.
05동기 최우석이라고 합니다.
00동기 김강도입니다.
네? 네, 저거는 나중에 부대찌개 누가 이걸 넣습니까? 이 고기. 아니다. 5, 4, 3, 2, 1.
좋습니다. 자, 우리 가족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.
예, 조원들이 잘했습니다.
와!
보시기 전에 빨리 만두부터.
냠냠냠.